자, 오늘 말씀의 주제는 멋진 신앙인이에요. 과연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멋진 신앙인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고 어떻게 해야 이런 신앙인이 될 수 있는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자, 그랄 왕이 와서 첫 번째 했던 얘기가 이거였어요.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. 아비멜렉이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? 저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아브라함의 삶을 들여다보니 좀 이상해. 왕 입장에서 볼 때에 그냥 얹혀 사는 사람, 어떻게 보면 거짓말도 하고 민폐도 끼치는 그렇게 대단한 인물처럼 보이진 않아요. 근데 그러면 앞뒤 가리지 않는 굉장히 무모한 사람이고, 그리고 지가 되게 잘못한 것 같은데 내가 다 혼났고, 근데 나중에 이야기를 보니까 아니 백 살 할아버지가 애를 낳았대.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사람이죠. 근데 그 안에서 뭐가 느껴지냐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설명되지 않는 그 무엇인가가 느껴지는 거예요. 결과적으로 볼 때 여러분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여러분 아브라함의 능력이 되고요. 그것이 이 아비멜렉에게 뭐가 되냐면 두려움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자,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어떻게 드러낼 수 있느냐는 거예요. 단순하게 그냥 하는 일마다 다 잘 되었다라고 하는 것으로 하나님 함께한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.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독특한 가치 기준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실 아비멜렉과 군대 장관이 화친 조약을 자기네들을 위해서 먼저 왔잖아요. 그러면 이 조약을 맺기 위하여 쓰여지는 제물, 아비멜렉이 먼저 찾아왔는데 그 제물을 누가 내요? 이 아브라함이 자기 제물을 갖다 놔요. 가치 기준이 달라요. 행동의 기준이 달라요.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요. 그것에 뭐 하는 거예요? 순종하는 거. 여러분 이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믿음이라고 불러요. 자, 두 번째 삼십삼 절을 보니까 아브라함은 뭘 심었대요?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. 여러분 이 표현들이 아브라함의 삶 안에 중간중간 계속 나옵니다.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에셀나무를 또 심습니다. 다 하나님이 하셨음을 기억하기 위해서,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이 나무 하나를 심는 거예요. 비록 지금은 떠돌이 유목인처럼 보여질 수 있을지라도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는 멋진 신앙인. 그래서 여러분 일주일 동안 살아가면서 계산의 보고가 아니라 다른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십시오. 여러분 그런 믿음과 순종의 모습, 하나님께 온전히 감사할 줄 아는 그 신앙의 모습으로 인하여 넌 하나님이 함께하는 걸 내가 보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세상 속에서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예.